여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레일 사 호선 진주급행열차입니다. 제가 지금 여기 모란역에 와 있습니다. 지금 팔 호선 타러 가는 중이고요. <clears throat> 지금 현재 분당, 분당선은 왕십리에서 수원까지 운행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이천십팔 년이면 수인선하고 직결 운행하게 됩니다. 여기 보시면 분당선은 죽전, 수원행 두 가지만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사 호선 현대산, 대우산 차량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현대산 차량이 제작되었습니다. 그, 그리고 삼, 삼 호선에서 짧은 기간 동안 고바갈 수서행을 운행하였습니다. 특히 사백오십일 편성, 사백오십이 편성 심양 열차하고 그리고 사백오십육 편성, 사백육십삼 편성 유니언 편성을 운행하였습니다. 그리고 천구백구십오 년 심야화가 되면서 사백육십사 편성, 사백육십팔 편성을 잠시 동안 휴차되었다가 대우산 열차 개차를 끼워 넣었습니다. 그리고 사백육십삼 편성 중 대우산 차량 중 유일한 미쓰비시 소자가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음 이제 곧 이천이십이 년 이후 되면 G, 지씨 초퍼 차량 대차 이후 그 다음에 사 호선 현대산 대우산 차량을 폐차하게 됩니다. 너무 아쉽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신, 이번 올해 중정차가 폐차되었어요. 유튜브 첫, 첫동 여러분 너무 아쉽네요. 자, 이제 팔 호선을 갈아타러 이제 가야 합니다. 그리고 코레일 사 호선 분당선 납, 납작이 대차 시기는 아직 모름, 아직 모르겠네요. 아마도 이천십팔 년인가 아니면 이천이십삼 년 아니면 이천삼십삼 년도에 폐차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일 호선 서울 메트로 일 호선 전동, 아, 지금의 서울교통공사로 오월 삼십일일 서울교통공사가 출범을 했습니다. 서울교통공사 중 일 호선에서 팔 호선까지 있습니다. 일, 특히 일 호선 서울교통공사 십육 년 차량은 리모델링 후 십오 년 판정을 받고 대수선 연장을 할 계획이고, 계획이고 이, 삼 호선 열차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모두 신형 차량으로 교체됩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는 현대산, 대호선, 사 호선 차량이 이제 완전히 이제 폐차가 되겠죠. <laughs> 사백육십팔 편성 에스타다 나이스 좋아하는 열-, 열차이기도 하지만 저는 코레일 열차를 제일 좋아합니다. 아, 정말 아쉽습니다. 자, 이제 팔 호선을 가기 위해 이제 모란, 모란 정거장에 왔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. 이제, 이제 열차가 들어오네요. 자, 이제 열차 타고 복정, 복정역으로 갑니다. 무슨 열차일까요? 팔 호선 일 차분? 어, 팔 호선 일 차분 열차가 왔네요. 자, 팔백십이 편성 차가 들어왔습니다. 자, 이제 열차를 타야겠죠, 이제.
복정, 잠실.
이제 추억이 된 서울도시철도공사 폐차에, 폐차에 달려 있고요. 팔백십이 편성.
This train is for Ansan. Ansan.
이제 노선도도 이제 교통공사 거로 바꿔야 돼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. 이상, 빠이염, 빠이빠이.